그 김만배 씨가 이 설계는 시장의 지시 방침에 따른 것이라고 이제 했는데요.
그 업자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이재명 시장 십이 년 동안 찔러봤더니 씨알도 안 먹히더라. 이렇게 얘기하셨던 그분들이 우리 윤 후보님 보고 내가 한마디만 하면 윤 후보 죽는다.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저는 이익을 본 일이 없어요.
네, 그렇습니다.
근데 윤 후보님은 부친의 집을 그 관련자들이 사줘, 사줬지 않습니까? 그것도 이익이잖아요.
사주다니.
아니, 저는 아무런 이익이 없었던 점들을 보면 오히려 윤 후보님이 더
그렇습니다. 네. 저는 지금
잠깐만요.
책임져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
아니
이제 안철수 후보께 발언 기회 드리고.
그 김만배 씨가 이 설계는 시장의 지시 방침에 따른 것이라고 이제 했는데요.
그 업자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이재명 시장 십이 년 동안 찔러봤더니 씨알도 안 먹히더라. 이렇게 얘기하셨던 그분들이 우리 윤 후보님 보고 내가 한마디만 하면 윤 후보 죽는다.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저는 이익을 본 일이 없어요.
네, 그렇습니다.
근데 윤 후보님은 부친의 집을 그 관련자들이 사줘, 사줬지 않습니까? 그것도 이익이잖아요.
사주다니.
아니, 저는 아무런 이익이 없었던 점들을 보면 오히려 윤 후보님이 더
그렇습니다. 네. 저는 지금
잠깐만요.
책임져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
아니.
이제 안철수 후보께 발언 기회 드리고.